안녕하세요. 건강신바트입니다. 우리는 친구나 주위 사람들을 만나면 이런 말들을 심심찮게 듣게 되는데요. 어떤 말일까요? 네, 맞습니다. 다이어트입니다. 다이어트라는 말이 너무도 친숙하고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시작하는데요. 운동도 운동이지만 줄어들지 않는 식욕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주변 분들을 보면 진짜 배고프지 않은데 수분 섭취 또는 수면이 부족하거나 성욕이 채워지지 않을 때에도 배고픔을 느끼지 않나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것은 사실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식욕을 유발하는 원인 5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라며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건강한 삶에 도움되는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건강신바트 시작합니다.
식욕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욕구 중 하나인데요. 식욕을 유발하는 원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트레스를 받으면 배가 고파질까? 우리의 몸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속 스트레스 때문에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시키게 되는데요. 이 코르티솔의 기능 중엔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의 기능을 약화시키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결과로 렙틴이 코르티솔에 방해받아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결국 스트레스를 받으면 식욕 억제가 안 되면서 배가 고파지게 됩니다. 여기서 나타나는 큰 문제점은 스트레스에 대한 해소와 쾌락을 얻기 위해서 음식을 찾는 행위가 습관이 되어버릴 수 있고 이로 인해 음식 중독에 빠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목이 마르면 식욕이 증가할까? 우리의 뇌는 갈증을 느끼며 이 갈증이 채워지지 않았을 때 갈증을 배고픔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이 갈증이 지속되면 인간의 몸은 수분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게 아니라 뭔가 다른 게 부족하다고 착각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물을 마시는 게 아닌 음식을 먹으라는 신호를 보내는데 이러한 이유로 식욕을 왕성하게 할 뿐 아니라 수분량이 부족하여 혈액순환도 잘 되지 않고 세포의 영양소도 잘 전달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하루 권장량인 1.5리터에서 2.5리터 정도의 물을 챙겨 드셔야 합니다. 세 번째, 나이가 들수록 식욕이 감소할까요? 속설처럼 나이와 입맛은 연관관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나이가 들면서 위의 기능과 탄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음식을 제대로 소화시키지 못하고 더군다나 몸의 노화가 진행될수록 십이지장에서 분비되는 식욕 억제 호르몬 중의 하나인 콜레시스토키닌의 혈중 농도는 높아지고 우리의 식욕을 돋울 수 있는 호르몬은 감소하게 됩니다.
게다가 후각의 기능은 나이가 들면서 후각세포가 점점 없어지면서 후각의 기능도 떨어지게 되므로 이것 또한 식욕 저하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다만 이렇게 식욕이 떨어진다고 음식을 제대로 챙겨 먹지 않으면 영양 부족으로 면역력 저하가 올 수 있으므로 음식을 제때제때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네 번째, 식욕과 성욕의 상관관계. 성욕의 결핍은 배고픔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뇌의 시상하부에는 욕구에 관련되는 포만중추가 있는데 이 중추는 식사나 성욕 같은 모든 욕구에 대한 신호를 총괄적으로 관리하는데 성욕이 결핍되게 되면 NPY 단백질이 포만중추를 차지하게 되면서 이 포만중추에서는 배고프다는 신호를 보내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은 식욕을 느낄 수밖에 없고 이와 같은 기준 때문에 식욕과 성욕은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식욕과 수면욕의 관계. 우리는 평소 수면이 부족하면 자극적인 음식을 더 많이 먹게 되지 않나요? 미국의 펜실베이니아 주립대에서 하루 6시간 이상의 잠을 자지 못하는 경우에는 식욕을 촉진하는 호르몬인 그렐린의 분비가 늘어나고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인 렙틴의 분비는 감소되는 것으로 나타냈는데요. 이 말은 수면 부족이 결국에 식욕을 증가시킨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뇌 전두엽이 둔해지면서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내리기 어렵고 인스턴트 같은 자극적인 음식에 대한 욕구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더욱 많은 칼로리를 섭취할 수 있으며 피로를 자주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욕의 적절한 조절을 위해서는 적절한 수면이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흔히 속설로만 알고 있었던 식욕을 불러일으키는 원인 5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우리의 식욕은 생명 유지를 위해서는 필수이지만 나에게 필요한 열량 이상을 섭취하는 것은 가짜 식욕이라는 것을 꼭 명심해 주세요. 이를 바탕으로 식욕을 컨트롤하는 다양한 노력을 통해 본인의 건강을 지켜봅시다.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날까지 신바트 건강정보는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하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신바트 건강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성욕이 채워지지 않을 때에도 배고픔을 느끼지 않나 궁금해 하시는데요.